객관적으로, 냉정하게, 진지하게 내가 소화할 수 있는지를 따져보셔야 돼요. 이게 왜냐하면요, 객관적으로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내가 고등학교 1학년 1학기 학교생활 하다 보면 이제 이 학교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잖아요. 그 팩트에 근거해서 판단하는 게 바로 객관적으로 하는 겁니다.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나는 이게 좋으니까, 그리고 나는 이게 힘드니까, 이런 식으로 감성적으로 하면요 좀 곤란해져요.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하셔야 돼요. 절대로 주관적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냉정하게 하셔야죠. 그냥 아닌 건 아닌 겁니다. 이거를 냉정하게 하셔야 돼요. 자기 자신에 대한 판단을 냉정하게. 정확하게란 말이 좀 제가 전하는 의도를 온전히 전달하지 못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냉정하게로 말씀을 드렸습니다. 냉정하게. 나 자신에 대해서 고등학교 1학년 1학기의 학업 성취를 팩트로 삼아서 객관적으로 보고 그 객관적인 팩트를 근거로 냉정하게 나를 판단하셔야 돼요. 그리고 진지하게 하셔야죠. 그냥 쉽게 편하게 별 고민 없이 대충대충 하는 게 아니고 진지하게 하셔야 돼요. 이거를 내가 소화할 수 있는지로 따져보시는 겁니다. 아시겠죠? 내가 과목을 선택했으면 그 과목을 선택할 수 있을까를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진지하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